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 G90 3.3 터보 전자식 4륜구동 장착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2020년 10월 최초 등록한 2021년식 성능 개선형 모델로 준비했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들어간 정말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옵션으로는 뒷좌석 VIP 패키지 들어갔습니다. 검정색 바디에 실내도 검정색, 정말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 1인 신조, 용도 이력 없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11만 3천 킬로대로 제조사 보증기간이 아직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제네시스 전담반 하이테크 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고 완벽하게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점검 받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현대자동차의 기록이 전부 남아 있습니다. 확인해 보셔도 좋을 만큼 자신 있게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정말 상품화에도 많은 신경 썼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4787번. 차량 문의 주실 때 4787번 G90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 용도 이력도 없는 정말 멋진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 보험 이력조차 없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네트, 휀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으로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주차도 더욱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본네트, 또 휀다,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측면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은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반대편 차량의 차량 번호까지 보입니다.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 중입니다. 네, 휠과 타이어 tread도 같이 보시게 되면 아주 깨끗하게 복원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타이어 tread는 60%, 60%, 70% 정도 남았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tread 자랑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다 보니까 ghost door closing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실내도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고요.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스위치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에르고 모션 시트로 더욱더 멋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한번 천천히 보시면 되겠고요. 실내 클리닝을 전부 다 맞춰놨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2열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먼저 살펴보게 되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그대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또 커튼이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K9하고는 또 다른 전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좌석 이중접합 창 글라스로 더욱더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네, 뒷좌석 보시게 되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뒷좌석 VIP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멋진 차량, 뒤쪽도 ghost door closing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 같이 보겠습니다. 네, 휠 복원을 통해서 깨끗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말씀드렸듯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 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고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뒤태를 보면 G90 정말 멋진 오늘의 차량입니다. 쭉 뻗은 대류등만 봐도 한눈에 고급스러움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고요. 또 실내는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만의 정말 프리미엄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안쪽으로 보시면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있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쪽도 보시게 되면 네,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 트렁크 상태 확인했습니다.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100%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역시나 반짝반짝 깨끗하게 상품 관리 잘 돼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휠과 타이어 tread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깨끗한 부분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타이어 tread 30%, 30%, 40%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뒷좌석도 같이 보겠습니다. 역시나 전동 커튼 위쪽으로 마련이 돼 있고 도어 트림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상태로, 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한 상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인 만큼 관리가 아주 잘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뒷좌석 VIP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전좌석 door closing, ghost door closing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뒷좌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태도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에 있으니까 예, 직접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도 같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정비 상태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센터에 가서 직접 AS 전부 다 받아왔습니다. 편안하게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네, 휠과 타이어 tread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쪽 전부 복원을 통해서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됐습니다. 타이어 tread도 70%, 70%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앞쪽은 70%, 뒤쪽은 30%로 아주 컨디션 좋은 타이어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이렇게 완벽한 차량을 실내는 어떤지 실내 운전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차량 시동부터 켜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는 11만 3,492km입니다. 제조사 보증기간 약 6,500km 정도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목적지를 설정해 놓고 전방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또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좌측 옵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 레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로 보시게 되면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 좌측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컴퓨터와 함께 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리모컨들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8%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또 위쪽으로 보겠습니다. 네, 실내등 스위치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예, 글라스 케이스 있습니다. 또 제네시스 커넥티드, SOS, 하이패스 기능, 그리고 전자식 룸미러까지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큰 화면에 내비게이션에는 내비게이션 물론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었을 때 예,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후방 각도 조절, 가이드라인까지 형성되는 안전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클래식한 시계가 눈에 띄는데요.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욱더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네, 위쪽으로 보시면 비상 깜빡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 다양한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내비게이션, 라디오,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쪽으로 보시게 되면 파킹 버튼과 parking release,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 auto stop and go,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DIS 기능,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전부 다 잘 동작되는 부분 네, 역시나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핸들 열선 버튼과 리어 글라스 커튼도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안쪽, 콘솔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이렇게 실내 전부 다 살펴봤고요. 네, 차량 키는 카드키 하나와 스마트키 하나, 이렇게 총 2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 보시게 되면 USB 단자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전부 다 마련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이렇게 실내 담배 냄새도 없이 정말 쾌적합니다. 차량 직접 보시게 된다 그러면 더욱더 마음에 들으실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럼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천장 보시면 아주 부드러운 스웨이드 같은 재질의 아주 깨끗한 천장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 무릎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아주 넓은 쾌적한 차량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동 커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동 커튼이 이렇게 잘 동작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반대편 차량의 문 쪽 이렇게 전동 커튼 동작되는 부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수동 커튼과 전동 커튼은 정말 느낌이 확 다른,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예, B 필러에 에어 벤트 그리고 센터에 에어 벤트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12V 시가잭 위치해 있고요. walk-in 스위치도 동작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VIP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도 통풍 시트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네, 공조 시스템, 바람 세기 조절이라든지 온도 조절도 전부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DIS 기능 역시나 위치해 있고요. 네, 시트 전동 조절 레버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와 12V 시가잭까지. 네, 오늘의 차량 정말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마무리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90 3.3 터보 전자식 4륜구동 장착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2020년 10월 최초 등록한 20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3천 킬로대로 제조사 보증기간 약 6천 킬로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신차가 무려 1억에 육박할 만큼 정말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지금 많이 감가된 상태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네시스 G90은 5년에 12만 킬로 소모품까지 전부 다 AS가 되는 차량인 만큼 제조사 보증기간 조금 남아있어서 제가 AS를 전부 다 받아왔습니다. 현대자동차 직영에서 운영하는 센터에서 받았기 때문에 전부 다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고 좋으실 만큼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그리고 1인 신조, 용도 이력 전혀 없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정말 편안하게 AS까지 다 받아놓은 차기 때문에 편안하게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저와 함께 외관도 전부 다 살펴보셨지만 외관 컨디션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차량 찾기 정말 힘듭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3.3 터보 차량입니다. 터보 차량은 많이 판매도 안 됐을 뿐더러 승차감이 정말 좋은 3.3 터보 차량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가격은 4,490만원, 4,490만원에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신차가 대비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네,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